연어 샐러드요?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타르타르 소스도 집에 있는 재료로 후다닥 만들 수 있어요. 요리 어렵게 생각하셨다면 이 영상 보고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. 양파 중간까지만 세로로 썰고 옆으로 돌려 잘게 깍둑 썰어주세요. 손 조심하세요. 썰은 양파는 그릇에 담고요. 할라피뇨는 물기 꼭 짜서 썰어야 하는데 저는 안 짰어요. 그냥 음, 쿨하게 넣었어요. 마요네즈 넉넉히, whole grain 머스타드 두 스푼, 알룰로스 두 스푼 넣고 파슬리 가루 듬뿍. 이거 넣으면요 비주얼이 확 살아요. 후추랑 레몬즙도 넣어주고요. 잘 섞으면 타르타르 소스 완성이에요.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. 양파는 채 썰어서 찬물에 담가 매운맛 좀 빼주세요. 상추는 마구마구 뜯어서 접시에 예쁘게 깔아줍니다. 상추 뜯는 소리에 스트레스 날아가네요. 연어는 약간 덜 해동된 상태로 준비했어요. 차가워야 식감이 좋더라고요. 한 장씩 돌돌 말아서 상추 위에 올려줬어요. 근데 이거 진짜 내가 한 거 맞아? 싶을 정도로 벌써 괜찮아지죠? 아까 만든 타르타르 소스를 연어 위에 듬뿍 올려주고 블랙 올리브도 몇 개, 찬물에 담가뒀던 양파도 꺼내서 얹고 새싹잎도 올려줘서 푸릇푸릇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퍼 몇 알 얹으면 상큼하고 짠맛 한 방에 완성됩니다. 연어 덕후라면 이거 무조건 해봐야 돼요. 타르타르 소스도 직접 만들어서 더 맛있고요. 후추 좀 많이 넣어보세요. 집에서 이 정도면 완전 인정이죠. 후다닥 즐겁게 요리하셨죠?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